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와트입니다. 오늘은 에스비 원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고객님이 임산부 또, 어, 집에 그런 불을 이용한 용접을 하지 말아달라는 특별한 지시가 있었습니다. 어, 어떻게 하냐? 매립배관인데 용접을 안 할 순 없지 않냐? What? 양쪽 니플을 이용을 해서, 어, 체결하면 되지 않냐? 그런 말도 있으신데, 어, 그러려면은 우선 매립배관 안에 있는 배관을 바깥으로 노출돼야지 저희도 체결을 하는데 배관이 굉장히 짧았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십오에서 십이로, 어, 이경 용접을 해야 되는데 이럴 때에도 어, 애매한 겁니다. 용접을 하지 말라니. 이 와트가, 어, 이 에스비 원을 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엘지에서는 승인되지 않은 자재라고 하지만 방법이 없잖아요. 제가 책임지면 되지 않습니까? 에? 엘지가 대수입니까? 에? 제조사가 대수예요? 제가 능력이 된다는데 왜 제재를 가하고 왜 어떠한 문제 때문에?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당연히 설치적인 품질이 제품의 품질과 연관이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설치자가 문제만 없게끔 설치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요즘에 매립 아파트에도 에스비 원으로 배관이, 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어, 이 에스비 원을 어떻게 하면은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 에스비 원이 가스가 새는데? 아, 용접하고 말지.
잘만 사용한다면 가스가 셀 일이 없습니다. 에스비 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SB-1 가격 비쌉니다. 지금 이 정도 구성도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좀 썼으니까 한 삼십만 원 초중반대 되겠죠. 소켓입니다. 소켓인데 얘네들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엘보 타입도 있습니다. 네. 얘는 사분의 일, 사분의 일입니다. 네. 이경 소켓입니다. 메두샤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이경으로 한쪽은, 어, 팔분의 오, 한쪽은 이분의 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매립되어 있는 배관이 십오다. 근데 우리가 설치해야 될 배관은 십이다. 이러면 이걸 사용하면 됩니다. 엘보 이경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팔분의 오, 여기에는 이분의 일, 이렇게 엘보도 이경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에스비 원이 어떤 구성을 가지고, 어, 나오는지, 어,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필수로 갖춰줘야 되는 지그가 있습니다. 배관의 길이를, 어, 체크할 수 있는 지그입니다. 어, 배관에다가, 어, 어느 부분만큼 이 에스비 원을 껴야 정상적으로 삽입이 됐는지 육안으로 알 수 있게끔 이 에스비 원을 어디까지 껴야 되는 거지? 음, 그냥 이 정도까지인가? 더 누를까? 어, 이 정도 들어왔네. 어, 확실하게는 이 지그로 해가지고 마킹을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자, 마킹이 된 거 보이시죠? 네, 요렇게 여기까지 밀어 넣어줘야 됩니다. 네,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더 밀어줘야 돼요. 더! 여기까지입니다. 이 지그가 없으면 그냥 마냥 감으로 해야 되는데 감으로는 조금 힘들어요. 제가 그냥 감으로 꽉 눌러도 뭐 꾹 누를 수는 있지만은 자세가 안 좋은 데에서는 예, 어디까지 들어갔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마킹 한번 해줍니다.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십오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자, 보통 한 요 정도까지. 예, 요 정도까지예요. 힘을 꽉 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좀 표시해서 좀 남았죠? 자, 힘을 더 줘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야지 냉매가 새지 않습니다. 이 지그를 안 하고 그냥 감으로 하시다가 가스가 샌다라고들 하세요. 근데 그건 또 안타깝죠. 지그를 또 자재상에서 에스비 원은 파는데 지그는 또 안 팔아요. 예, 그러지 맙시다. 자재상에서도 이거 지그 꼭 팔아야 돼요. 예, SB-1 사가는 사람들한테 요거 꼭 지그 사가라고 꼭 하, 해주세요. 예. 그 다음에 에스비 원을 섰다. 근데 아, 뭔가 다른 부분들로 인해서 얘를 풀어야 돼요. 있는 것들 또 풀어야 되고 철거할 때 또 풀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그냥 이걸 못 뺍니다. 이 지그가 있어야 돼요. 네. 요거 약간 말발굽처럼 생겼죠? 네. 이걸로 해서 이 투명색을 보이나? 자, 이 투명색을 눌러야 됩니다. 눌러야지 얘가 나와요. 각 규격마다 있습니다. 저는 십이, 십오, 구, 육을 가지고 다니는데 그 사이즈에 맞게끔 넣어야 작업이 수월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빠지네요. 네. 그냥 손으로 잡아당기면 안 빠져요. 네. 얘도 마찬가지로 네, 정상적인 깊이로 지금 삽입했고요. 자, 십오 점 팔팔은 또 이렇게 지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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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빠집니다. 배관에서 에스비 원을 뺄 때는 이런 지그가 있어야 되고요. 사이즈마다. 그 다음에 에스비 원을 삽입을 해야 된다면 이 마킹 지그 꼭 있어야 됩니다. 예. 뭐, 아, 비싸다고 안 사시면은 차라리 에스비 원을 사용하지 마세요. 에스비 원은 참 간단합니다. 예. 그냥 누르면 배관 체결이 돼요. 새지도 않고요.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어, 삼십 바에서 삼십오 바까지도 충분히 일주일을 견뎌냈던 아이입니다. 예. 여기 에스비 원에도 사십오 바까지 견딘다라고 지금 써져 있어요. 에스비 원이 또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그래서 저는 에스비 원을 요렇게, 어, 가지고 다니고 있고, 사용해야 될 때는, 어, 요거는 고객님한테, 어, 용접비 면목으로 해서 비용을 받습니다. 음. 왜냐면은 이거는 기타 특수한 체결 부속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 받아야죠. 에스비 원의 큰 장점 중에 또 하나, 재사용이 됩니다. 어, 이렇게 누설 수리를 한다고 요렇게 게이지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계속 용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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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면은 얘는 더 이상 못 써요. 예. 그래서, 어, 이런 에스비 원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구성을 한다면은, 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에스비 원으로 이제 만들진 않았고 이렇게 용접 타입으로 해놨습니다. 왜냐면은, 어, 비싸니까. <laughs> 현장은 항상 나를 위해 있지 않습니다. 항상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서, 예, 대비를 하고 업무를 보셔야 된다라고 와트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와트였습니다. 안녕.